바로 배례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원 만들어 주시고요. 원으로 서시고요. 바로 배례. 예, 자리해 주십시오. 자, 선수들 가운데로 정리해 주십시오. 예, 먼저 물러거나가 먼저 있었기 때문에 지금
긴장 풀어, 긴장!
예, 택견은 이렇게 택견은 발로 차거나
야, 네가 나갔다 멈추면 안 된다니까.
발로 차거나 또는 걸어서 상대를 넘기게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두 선수가 되게 긴장했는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긴장을 풀고. 예, 좋은 기술이 나왔습니다만, 예, 안타깝습니다. 예. 마당놀이답게 좀 신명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발끝으로 눈을 스친 것 같아서 지금 선수가 눈을 지금 만지고 있습니다.
깃발이 하나씩 떨어질 때마다 선수가 한 명씩 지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나올 선수가 없을 때까지 시합을 하고요. 이긴 사람은 계속해서 시합을 하는 연승제 방식이 바로 결련 택견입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한 명이 다섯 명을 다 이길 수도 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승부를 예측할 수 없고요. 예, 주먹으로 얼굴을 때릴 수는 없고 잡아서 넘기되 옷을 잡고 넘길 수 없습니다. 지금 시합하는 선수들이 지금 대학생들이라서 아직 기술이 좀 미숙하기 때문에 하고 또 지금 처음 경기에 출전하기 때문에 긴장을 해서 약간 지금 좀 경기가 둔탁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합을 하면서 강해졌던 겁니다. 지금 택견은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호구가 없어서 대단히 위험해 보이는데 발로 얼굴을 때려 넘어뜨리면 이기고요. 몸통은 발로 못 찹니다. 그래서 생각처럼 위험하지 않고요. 다리를 맞으면 아프긴 한데 선수는 아프겠죠. 그렇지만 뭐 예, 잡을 수는 없기 때문에 선수 지금 서로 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택견 넘어뜨릴 수 있는데요. judo처럼 옷을 잡고 넘길 수는 없습니다. 조선시대는 옷감이 귀했기 때문에 살은 찢어져도 옷이 찢어지는 건 용서가 안 돼가지고 예, 그래서 옷은 잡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잡아 넘기긴 하지만 judo처럼 이렇게 옷을 잡지는 못하고 그래서 지금 서로 이렇게 팔로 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홍 선수는 지금 발로 얼굴을 차려고 지금 하는 거고요. 예, 얼굴을 한 번만 맞으면 이기게 되는데 얼굴을 정확히 가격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아까처럼 택견이 이렇게 부드러워 보이지만 이게 부드러움 속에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강하게 힘이 나가기 때문에, 예, 지금도 아주, 예, 저 비각술이라고 해서 동의 택견에서 굉장히 좋은 기술인데요. 지금 아직 처음 첫 경기라서 선수들이 긴장을 해가지고 잘 못 맞추고 있습니다.
물러거라! 선수! 소극적 경기로 계속 뒤로 물러나서 경고!
예, 청 선수 경고 받았습니다. 경고가 3개면 자동으로 패하게 됩니다.
물러거라!
예, 물러거라가 외친 다음에 맞았기 때문에 외치시면 되고요. 붙잡고 늘어지면 물러거라 라고 외치면 선수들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까라까라고 한번 외쳐보십시오. 스트레스 풀립니다.
저도 괜찮아, 저도.
괜찮아, 좋아, 좋아.
따라가.
좋아, 좋아.
일로 가지 말고. 하단 봐, 하단.
예, 지금 청 선수가 지쳐가지고 계속 지금 예, 지금 홍 선수가 친 건 정확히 맞지 않았고요. 홍 선수가 넘어진 것은 기술에서 넘어진 게 아니고 미끄러져서 넘어진 거기 때문에 경기를 재개하게 되겠습니다.
물러서라. 경고를 하나 더 주겠습니다. 청! 경고!
예, 지금 청 선수가 계속 지금 소극적인 경기를 피기 때문에 경고가 두 개입니다. 본인은 매우 힘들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도망가는 것은 네, 경고가 두 개입니다. 본인은 아까 그 경고 두 개를 받았습니다. 결련 택견은 이긴 사람이 계속해서 하기 때문에 시합을 끝까지 봐야 알 수 있습니다. 누가 아직 이길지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까 지금 고든발질처럼 들어갔기 때문에 예, 품을 한번 밟아주고 이제 움직여야 되는데 너무 시작하자마자 찼기 때문에 지금 다시 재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열심히 싸우고 있는 선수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홍팀의 마지막 선수입니다. 마지막 선수가 청팀 3명을 다 이기면 홍팀이 이길 수도 있습니다. 예, 저렇게, 예, 지금 기술에 의한 게 아니기 때문에 넘어졌지만, 기술에 의한 게 아니기 때문에 넘어졌지만, 청팀이 승리했습니다.
오늘 승리한 전북대학교 감독 빈현용이라고 합니다. 처음 감독을 맡아서 첫 경기였는데 승리하게 돼서 되게 기뻤고요. 그리고 동의 택견에 대해서 전혀 정보가 없어가지고 좀 긴장을 좀 했었는데 좋은 결과 있어가지고 정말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멋진 경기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